금융시장에는 주기적으로 거품이 발생했다가 어느 시점에 가면 거품이 터지고 잊을만 하면 다시 거품이 발생했다가 터지는 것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거품이 터진 사례가 2008년 금융위기였는데 그 이전에도 여러 번 비슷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왜 끊임없이 거품이 발생했다가 터지는 것을 반복하느냐? 여기에는 인간의 심리적인 이유가 있다고 보고 돈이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는 거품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돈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확실한 실체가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는 거품 위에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거품이 있는 한 돈의 가치가 유지되지만 거품이 꺼지는 순간에 돈의 가치가 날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돈에 대하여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신앙에도 어느 정도는 거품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 26세 나이에 당시 1956년 제가 만 26살 나이에 주의 종으로 헌신하려고 할 때 만일 그때 저의 신앙에 거품이 어느 정도 끼어있지 않았다면 저는 결코 주의 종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무언가 거품을 필요로 했습니다. 장차 큰 일이 일어나리라는 희망, 큰 부흥이 일어나리라는 바램, 기독교 신앙의 상승세가 지속되리라는 기대, 그리고 예수님이 곧 재림하시라는 믿음, 제가 가입한 이 팀이 위닝 팀이라는 생각, 제가 뭔가 시대의 필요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였다는 자부심, 이 모든 것에는 거품의 요소가 있었고 저는 그것이 필요했고 이 거품이 없었다면 저는 결코 이 길에 들어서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제 개인의 결함이었는지도 몰라요. 뭔가 흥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려 하지 않는, 그러나 여러분 모두가 공감하는 부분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언 자체가 거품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예언의 감흥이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것을 영어로 bubbling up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맥주나 탄산음료를 딸 때 솟아나는 거품과 같은 뜻입니다. 뭔가 우리 내면에 거품처럼 솟아오르는 감흥, 여기에서 예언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예언에는 거품과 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사람을 흥분하게 만들고 들뜨게 만들고, 그러나 이것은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왜 많은 교회가 통성기도를 할 때 주여 삼창을 하느냐? 뭔가 사람들을 흥분시키지 않으면 도대체 영적인 에너지를 얻기가 어렵기 때문이고 영적인 동기를 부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교회와 부흥운동에는 거품의 요소가 있습니다. 대형 교회라는 현상 자체가 거품입니다. 대형화된 교회에 소속된 것만으로 성도들은 뭔가 자신이 위닝 팀의 멤버라고 느끼게 만들고, 대규모 회중이 같이 기도할 때 뭔가 자신의 신앙이 더 뜨거워지는 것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자기보다 더 큰 무엇에 소속이 되었다는 느낌은 매우 강력한 것입니다. 그리고 대형교회 목사의 설교는 차분한 성경 강해로는 부족하고 당장이라도 기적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을 성도들에게 줘야 됩니다. 정치인이 대성하려면 거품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허풍이지요. 그게 없으면 아무도 안 찍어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진리는 거품이 언젠가는 꺼진다는 사실이, 영화 암살에 나오는 대사가 있습니다. 욱하는 마음, 그거 한 3, 4년 갑디다.
그 영화에서는 독립운동을 하기 위한 욱하는 마음을 말하는 것이지만 인간의 대부분의 행위에는 욱하는 마음이 발생을 하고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시작했을 때 거품이 불어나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품이 아니고 사람이 갖는 거품이 첫날에 3,000명이 회개를 했고 곧 성도수가 5,000명으로 늘어났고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니 당장이라도 천국이 임할 것처럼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임하지 않았고 예수님은 재림하시지 않았고 사도들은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기 시작했고 핍박은 더욱 더 거세어졌고 첫 영광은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가 이 즈음에 신약 성경을 기록하기 시작했으리라고 추정합니다. 사도들이 세상을 떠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증거를 글로 남길 필요를 느꼈고 곧 오실 줄 알았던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면서 구두로 전하던 신앙을 글로 남길 필요를 느꼈고 핍박을 받는 성도들이 많아지면서 그들을 격려해서 소망의 이유, 승리에 대한 확신을 심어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신앙이란 거품이 꺼진 후에 남아있는 것을 말합니다. 만일 거품이 꺼진 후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것이고, 거품이 꺼진 후에 남아있는 것, 그것이 믿음이. 성경에 등장하는 대다수의 믿음의 인물들은 거품이 꺼진 후에 하나님의 쓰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모세가 나이 40에 욱하는 마음으로 애굽 사람을 죽였다가 탄로나니까 미디안으로 도망갔다가 나이 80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그를 선지자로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다윗이 나이 17살에 골리앗과 싸워 이겨 당장 이스라엘의 영웅이 됐지만 사울의 미움을 받고 13년 동안 도망자 생활을 하다가 30세에 마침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됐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경우에는 거품이 여러 번 커졌다 꺼지기를 반복했는데 그가 처음 아합 왕에게 가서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을 때 거품이 커졌다가 3년 반 동안 사르밧 과부의 집에 신세를 지면서 거품이 꺼지고 갈멜산에서 거품이 다시 커졌다가 이세벨의 협박을 듣고 삽시간에 거품이 꺼진 사람이 베드로는 주와 함께 저희도 죽겠나이다 라고 큰 소리를 쳤다가 예수님이 잡히시는 것을 보고 도망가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했고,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찾아오셔서 다시 믿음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그리스도인의 대명사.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거품이 태산처럼 커졌는데 큰 기대를 하고 예루살렘에 갔더니 사도들도 바울을 안 알아주고 유대인들도 바울을 안 알아주고 오히려 그를 죽이려고 하는 바람에 밤에 광주리를 타고 몰래 도망을 간 사람이. 왜 바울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의 대명사라고 부르느냐? 믿음이 아니었다면 설 수 없는 환경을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입니다. 울어도 못하고 힘써도 못하고 착해도 못하고 믿으면 하겠네. 웬만한 사람 같으면 나가 떨어질 만한 그런 상황을 바울은 오로지 믿음 하나로 버틴 것입니다.
이 일에 있어서 정직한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치인들 대다수가 한때 욱하는 마음으로 국민을 흥분시켰다가 자기가 약속한 것을 이루어주지 못한 후에 어느 누구도 여러분 제가 그때 너무 오버했습니다 라고 시인하는 정치인을 본 적이 없고, 부흥사들 한때 욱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흥분시켰다가 거품이 꺼진 후에 여러분 그때 제가 오버했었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럼 김 목사님은 어떠하십니까? 저는 저의 설교로 말할 뿐입니다. 저의 신학적인 변화가 있다면 설교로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거품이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 거품이 없으면 인생이 재미가 없습니다. 거품이 없으면 신이 나지 않아요. 거품이 없으면 열심을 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거품이 없는 사람은 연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진정한 믿음과 거품은 다릅니다. 신앙의 연조가 이런 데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이냐 거품이냐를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바른 꼴을 먹이는 것과 설탕을 먹이는 것의 차이점이 이런 데서 드러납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거품이 꺼지는 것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거품이 꺼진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살면 됩니다. 우리가 선호하는 믿음은 하루아침에 뜨거워졌다가 몇 년이 못 돼서 식는 그런 믿음이 아니고 지속적인 믿음, 한결같은 믿음, 꾸준한 믿음, 일관적인 믿음, 성실한 믿음, 중심을 지키는 믿음, 신실한 믿음, 불로 연단한 금과 같은 믿음, 비가 오든 맑고 밝든 변찮는 믿음, 신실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이런 믿음이 진짜고 오래가고 여러분의 삶과 영혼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알 것은 우리의 가장 큰 소원은 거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리라는 믿음은 거품이 아니에요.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리라는 믿음, 그것도 거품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에게 천대까지 복을 주시리라는 약속, 그거 거품 아닙니다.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라 하는 약속, 그거 거품 아닙니다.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그치되 사랑은 영원히 그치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 그것도 거품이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 마음에 주시는 감동, 그거 거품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오는 믿음, 그것 역시 거품이 아닙니다. 기다려보면 알게 될 것입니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